네, 오늘도 빌립보서 이 장과 이 삼 장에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오늘은 어제 다 살피지 못했던 이 빌립보서 이 장 후반부와 이 빌립보서 삼 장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여러분, 이 빌립보서 이 장 후반부에는 이 바울의 동역자들을 소개하면서 이 바울이 빌립보서를 쓰게 된 배경과 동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는 이 디모데와 에바브라 디도 이 두 사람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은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개척하면서 많은 일꾼들을 만나게 됩니다. 바울이 그냥 예루살렘에서 율법이나 연구하고 공부만 했더라면 도저히 만날 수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만났던 사람들이 이 바울의 동역자가 되고 바울이 어려울 때 후원자가 되어주고 바울을 위해 기도하는 이 기도의 일꾼들이 되어주게 됩니다. 에, 그래서 이 바울이 지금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는데도 이 빌립보 교회에서 사역을 하던 이 감독이 바울을 찾아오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에바브라 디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에바브라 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의 사자요 나의 쓸 것을 돕는 자라고 이 에바브라 디도를 소개를 합니다. 이 에바브라 디도는 바울의 제자이면서 바울의 동역자가 되었고 또 바울을 위해 수고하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는 하나님의 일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빌립보에서 이 바울이 있는 로마 감옥까지 달려온 것입니다. 아마 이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혔다는 소식을 듣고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위해 연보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빌립보 교회 감독인 에바브라 디도가 이 성도들이 연보를 가지고 로마까지 바울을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 절 말씀에 보시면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이 에바브라 디도가 로마로 오는 중에 중간에 배에서 병이 난 것입니다. 그것도 간단한 병이 아니라 죽을 병이 걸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소식이 빌립보 교회에 알려지게 되었고 이 온 교회가 걱정을 하고 염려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그 병을 낫게 하셨고 또 이 소식을 전하기 위해 바울이 이 빌립보서라는 편지를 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에바브로디도가 병이 나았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 이 편지를 쓰게 된 것입니다. 이게 빌립보서를 쓰게 된 동기입니다. 이렇게 이 땅에는 이런 예기치 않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고 근심이 있을 수 있고 고난도 있지만 이렇게 하나님께서 합력해서 선이 되게 하시고 기쁨이 되게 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울은 에바브로디도와 함께 또 한 사람의 일꾼을 소개합니다. 그 사람은 바로 디모데입니다. 이 바울은 에바브로디도를 빌립보 교회에 보내면서 디모데를 함께 보내게 됩니다. 사실 병이 났던 에바브로디도를 혼자 보낼 수 없어서 이 에바브로디도를 돕기 위해 함께 이 디모데를 보낸 것입니다. 여러분 십구 절 말씀에 보시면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디모데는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을 할 때 아시아에 있는 이고니온 루스드라 지방에서 만난 사람입니다. 이 디모데는 헬라인 아버지와 유대인 여자와 결혼을 해서 낳은 아들입니다. 그리고 그의 할머니도 유대인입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 할머니와 유대인 어머니에게 신앙교육을 받고 자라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이 디모데는 하나님 말씀을 배웠고 그 말씀대로 성실하게 살아가는 중에 바울을 만나 이 복음의 일꾼이 된 것입니다. 디모데는 유약한 사람이라 속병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시면 물만 마시지 말고 네 비위와 자주 나는 병을 위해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복음을 전하고 이 목회를 하기에는 이 몸이 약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디모데는 끝까지 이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말씀을 배우고 또 전하고 가르치는 일에 최선을 다했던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생각할 때 많은 제자들이 있었지만 바울이 최고로 신뢰했던 사람이 바로 이 디모데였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히 생각할 자가 이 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바울이 생각할 때 이 디모데 같은 사람이 잘 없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디모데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섬기고 또 자식이 아버지에게 하듯이 바울을 섬겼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요, 나중에 이 디모데를 아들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디모데전서 일 장 이 절 말씀에 보시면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믿음 안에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디모데후서 일 장 이 절 말씀에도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정말 아끼고 사랑했던 제자요 동역자였습니다. 그래서 이 에바브로 디도를 다시 빌립보 교회로 돌려보낼 때 이 디모데를 보내서 힘이 되어주고 또 있었던 일을 전하고 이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하게 하려고 보낸 것입니다. 이런 에바브로 디도 같은 헌신적인 사람, 또 이 디모데 같은 아들 같은 그런 일꾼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복음을 전하면서 고난을 받고 매를 맞고 감옥에 들어가는 이 험한 일을 당해도 기쁨으로 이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위해 수고하는 일을 이 바울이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섬기고 가르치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이 죄악의 땅에 거룩한 공동체를 세우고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변화시키고 사람을 키우는 일을 하는 것은요, 참 쉽지 않습니다. 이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을 때 같은 믿음을 가지고 함께 섬기게 되면 정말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변질되지 않고 말씀대로 사역하기만 한다면 세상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이 엄청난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평범하게 신앙생활을 하지만 이왕이면 이 세상 속에서 이런 믿음의 동역자들을 많이 만나셔서 함께 기도하고 섬김으로 이 죄악된 세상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그런 신실한 일꾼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빌립보서 삼 장 말씀에 넘어가면 이 바울의 걱정과 염려가 담겨 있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요, 눈물과 안타까움도 섞여 있습니다. 그 문제가 뭐냐? 이단에 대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삼 장 이 절 말씀에 보시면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 말하는 개들이나 행악하는 자나 몸을 상해하는 자는 당시 할례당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기독교인들에게는 이 할례당이 바로 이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것 같은데 이 할례당들은요, 기독교가 유대인에게서 나왔기 때문에 먼저 유대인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처럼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이 초기의 기독교인들은 다 유대인들이었기 때문에 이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으려고 할 때 이 할례당들이요, 유대인처럼 할례를 받게 만들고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강조를 하게 될 때 예수를 믿는 믿음보다는 유대의 전통을 따라가게 되는 이 외식하는 신앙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유대인들이요, 사회의 기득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만약에 할례를 받지 않고 유대의 전통을 지키지 않으면 이 직장 생활을 못하게 하고 또 장사도 못하게 하면서 생계의 위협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알 수 없이 억지로 할례를 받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 이런 할례당들의 주장을 대적하고 또 신앙적으로 많은 다툼을 벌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 할례당들이요, 이 빌립보 교회에 들어와서 이방인들에게 이런 할례를 강조하고 율법을 강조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요, 이런 육신의 모양을 따라 신앙생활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 절 말씀부터 이 바울은 나도 유대인으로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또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고 열심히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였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고 난 뒤에는 이런 것들이 아무 쓸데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에 보시면 바울이 깨달은 것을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것 외에 다른 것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이 구원을 위해 뭘 한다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라고 말씀을 하는데, 여기 고상하다라는 말은요, 탁월하다, 위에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를 알고 또 바로 믿는 것이 최고 높은 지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외에 다른 형식적인 신앙이나 이 지식은 더 필요 없는 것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것을 배설물처럼 여겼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할례당들이 주장하는 이 할례나 율법의 행위가 구원을 준다는 그런 교리들을 이 바울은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믿는 이 구원의 믿음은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고 예수를 믿는 믿음에서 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 절 말씀을 잘 보시면요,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바울의 믿음입니다. 바울이 이런 분명한 믿음을 가지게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분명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아는 지식이 분명히 있을 때 잘못된 것도 구별되고 또 가치 없는 것은 우리가 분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이런 예수에 대한 분명한 지식을 말씀을 통해 배우셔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도들을 위해 권면을 합니다. 십 절 말씀부터 이 권면의 말씀입니다. 이제 우리가 바른 믿음으로 바른 구원을 받았다면 이제 부활에 참여하기 위해 끊임없이 달려가는 것이 신앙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십 절 말씀에 보시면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의 이 믿음의 마지막은 부활로 완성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신앙의 길을 달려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부활이 그리스도인의 푯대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푯대가 있다는 것은 분명한 방향이 있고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바울이 생각하는 이 푯대는 바로 부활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노력을 하고 달려가는 것은 바른 믿음을 가지고 이 부활에 참여하기 위해 말씀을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이 요한이 말한 것처럼 생명의 부활에 참여하기 위해서 이 땅에서 믿음의 이 바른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할례당들처럼 구원을 이루려고 할례를 받고 율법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를 믿고 죄사함 받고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 부활에 참여하기 위해서 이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칠 절 말씀에 보시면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바울이 지금 열심히 바른 신앙을 위해 달려가듯이 나를 본받고 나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고 잘 따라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도들 중에는요, 이런 믿음의 길을 가다가 이 잘못된 길로 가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팔 절 말씀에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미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이 십자가와 이 부활의 지식이 없어서 이단에 넘어갔고 또 이 성도들을 원수처럼 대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단을 따라가는 것은요, 결국 영혼의 멸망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구 절 말씀에 보시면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육신의 만족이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의 이 시민권은요, 하늘에 있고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잘 달려갈 때 우리 몸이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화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게 부활의 몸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바른 신앙을 가지고 끝까지 잘 달려가야 이 부활의 몸, 영광의 몸을 가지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 육신의 몸이요, 영광의 몸의 형체로 변화되어지는 것까지 가야 우리의 신앙이 완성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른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달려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길게 이것을 설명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고 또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부활에 참여하기 위해 이 땅에서 고난을 받으면서도 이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면서 이 신앙의 길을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할례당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기보다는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고 율법을 행해야 구원을 받는다라고 가르치기 때문에 이런 잘못된 지식과 신앙을 따라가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많은 이단들이요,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을 전하지 않고 이 자신들의 규례를 가르치고 이 땅에서 헌신을 강요하고 인간의 노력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가르친다면 이 잘못된 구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 마지막은 멸망이고 자기 배만 위한 것이고 그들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땅의 일만 생각하는 자들입니다. 바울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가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고 부활하심으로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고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다면 이 땅에 있는 동안 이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 위해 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이 섬기는 자의 삶을 살아감으로 이 믿음의 길을 끝까지 달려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사 장 일 절 말씀에 보시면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많은 이단들이요, 이 성도를 미혹하고 있습니다. 신천지나 여호와의 증인들, 통일교, 제이엠에스, 구원파 같은 이런 이단들이요, 교회에 들어와서 성도들의 신앙을 혼란스럽게 하고 또 다른 복음을 전하면서 잘못된 길로 인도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이런 이단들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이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가 부활에 이를 때까지 표대를 향하여 끝까지 달려가시길 바랍니다. 멈춰도 안 되고요. 어긋난 길로 가도 안 됩니다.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 지식인 줄 알고 그 말씀을 따라 끝까지 달려가서 이 땅에서도 풍성한 삶을 누리시고 또 저 천국에서 다시 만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를 아는 지식이 더 풍성해져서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가지고 이 다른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그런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또 이 나라와 민족과 섬기는 교회와 이 가정을 위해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고 오늘 하루 삶을 또 시작할 수 있길 바랍니다. 다 같이 우리 하나님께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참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